어, 하지만 안전한 nice, nice한 스냅. 평, 예, 좋은 공이지만 평소보다는 조금 짧은 경향을 보이네요.
공이 떴지만 그렇죠. 공이 이미 좀 무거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예. 아, 무릎을 해야죠. Knee down을 해야죠. 아, 조금 그 위험한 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게 이 심판진들의 그 성향에 따라서 저런 상황에서 휘슬을 안 불어주는 심판도 제가 몇 번 본 것 같은데.
커버를 disguise 합니다.
예, play action.
Play action 토스하지만 인터셉트 나오고 칠십일 번 선수 황정민 선수.
아, 스페이스 칠십일 번 황정민 선수. 아, 칠십일 번 황정민 선수. 저 선수가 지금 삼 대 오십 가량을 든 선수인데요.
그렇죠.
굉장히 outside linebacker rover로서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같이 네, 동일하게 pistol formation. Slot receiver를 안쪽으로 살짝 붙입니다. 아, 보셨네요.
긴 거 하나 뿌려볼 만한데요.
Dive.
Dive 매우 크게 열렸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성희성 선수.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성균관대, 성균관대 러닝백도 이게 정말 자세가 낮고 외대 러닝백 못지않게 정말 잘 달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내로 다시
자, 다음 dive. 어, 좋습니다. 김성호 선수. 어, flag 나왔습니다. 예. Offense flag를지, 예.
다시 잘 열렸던 왼쪽 갭을 선택했던 선택한 성대였지만 flag가 나왔습니다.
예, 어디 flag를지 봅시다. 아, holding.
아, holding.
아, 성균관대학교 아까부터 offense에서 지금 기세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반칙을 범하는 아쉬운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니다.
Blitz 하지만 막혔고 큐비의 shovel 패스.
어, shovel pass! Shovel pass! 어, 좋습니다. 삼십오 번 조재혁 선수 뜁니다.
삼십오 번 조재혁 선수
뜁니다. 아, 터치다운! 아, 조재혁 선수.
터치다운.
아, 성균관대학교 shovel pass, 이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작전인데, 아, 지금 윙백의 모션을 이용한 shovel pass인가요?
아, 네, 그런 걸로 보입니다.
아, 킥을 준비하고 있는 팔십팔 번 민세종 선수. 아주 킥이 좋은 선수죠. 선수 좋습니다. 예, 성공함, 예, 성공합니다. 민세종 선수 거의 지금 백 퍼센트에 가까운 피에이티 성공률을 서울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을 강요하기 때문에 그 blitz check을 하기 위해서라도 살짝 낮게 들어가는 모션이 있는데 그게 계속 clock으로 나타난 게 아닌가 싶은 순간 역시 오른쪽 mismatch를 절대 놓치지 않네요.
어, 잡았습니다. 아, 예, 살아있네요.
외대 대응책은 어떨지. 다시 오른쪽 봅니다. 이번에 짧은 거 잡아내고 살짝 피하면서 안쪽에서 넘어지면서 시간을 돌립니다.
잡았습니다. 아, 뺏겼습니다. 와, 네.
Run play 나오겠죠.
Throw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터치다운. 아, 삼십사 번 김상훈 선수.
열렸죠. 터치다운.
아, 성균관대학교 계속 패스를 사용하다가 draw 작전 한 방으로 터치다운을 찍네요. 네, 좋습니다. 예, 성공, 성공했습니다. 아우, 킥력 아주 좋아요. 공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공이.
패스 시도합니다. 어! 어, 아, 아, 예. 짧았습니다. 예, 지금 압박이 들어와서 난 그냥 급하게 짧게 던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의도는 명확하죠. 패스를 하겠다.
주로 패스네요. 어, 좋습니다.
길게 줍니다.
볼 좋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볼이에요.
삼십오 번 민세.
아, 안 살았습니다.
아,
어, 외대 몇 번 선수죠? 어, 플레이가 나왔네요. 예, 아니죠, 아니죠. 예, 이십삼 번 선수 정말 좋은 콜을 보여줬습니다. 참, triple, 아, knee down을 하나요?
성균관대는
Knee down formation인가요?
그렇죠. Victory formation 그냥 받고 뒤로 빠지면서 시간을 끌다가 그냥 knee down 해버리면은 시간이 많이 끌리겠죠.
예, knee down을 해버리네요.
네, knee down 하면서
예, 과연 외국어대학교가 타임아웃을 써서 clock을 끊을지. 아, 네, clock을 끊고 있지 않네요.
지금 그렇죠.
아, 이러면은 성균관대학교가 올해 이십이 년도 추계리그 우승을 아마 확정 지을 것 같습니다. 자, second and ten. 그래도 외국어대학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참 멋있습니다.
그렇죠.
네.
외, 지금 외국어 대학교는 그 혼자 올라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어, 지켜보는 뭐 모든 오비분들과 뭐 가족분들과 선수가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뛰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해야 되는 게 또 미식축구 아니겠습니까?
그쵸, 오비분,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터치다운 하나를 위해서 하고 있는 외국어대학교. 네, 다이브, 네, 이십삼 번에.
이십삼 번 마지막엔 에이스의 런입니다.
그쵸. 갑니다, 갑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껴냅니다.
아, 예, 좋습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시간을 끌었습니다.
좋은 파이트.
참, 비 오는 속에서 허들하는 모습이 참 멋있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비, 근데 정말 더우네요, 비가. 자, 외국어대학교 프로 아이폰, 아, 프로 아인 아니고 지금 아이폰 더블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패스.
자, 긴 패스 코너 하지만 인터셉트
좋-, 좋습니다. 아, 경기를 끝내는 인터셉트.
그러면서
아, 일 번 어떤 무슨 선수?
어, 단 일 초 남은 상황이었는데요.
일 번 강경훈 선수 경기를 끝내는 회심의 인터셉트를 보여주고 세리머니를 하는 모습입니다.
네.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십이 년도 추계 우승 서울 대회 성균관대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성균관대학교. 네, 정말 시립대를 제외하고는 무실점으로 서울리그 끝내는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전국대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이번 대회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전 신성훈이었습니다.